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공생애 이렇게 3년을 사셨는데 그때 참으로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바다를 잠잠케도 하고 참 많은 일을 하셨는데 사실은 성경에 그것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요한복음에는 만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한 일을 낱낱이 다 기록한다면 그 책을 이 땅에 두는 것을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 기록한 걸 다 기록한 것을 이 책에 다 기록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일을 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예수님이 이런 많은 일을 하셨는데, 그러한 예수님은 또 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도 일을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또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 아버지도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를 위해서. 자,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실까요? 모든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러한 큰 일들이 과연 어떤 것들인가 한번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예언하게 하셨는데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 일은 나라와 왕국들을 뽑고 뽑고 파괴하며 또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또 건설하고 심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한 나라의 정권만 바뀌어도, 같은 나라에서도 정권이 바뀌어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높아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쫓겨나면서 엄청난 변화가 옵니다. 그런데 한 나라 또 한 왕국이 무너지고 새로운 왕국이 이렇게 세워지게 되면 얼마나 많은 일들이 그에 따라서 생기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이 큰 일과 또 그게 동반되어서 파급되는 수많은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또 이 107편에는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같은 나라라도, 같은 나라가 계속 유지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활의 터전으로 삼고 있는 것을 변화시켜서 우리의 삶에 또 엄청난 또 이 변화가 일어나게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농경사회에서는 땅을 변화시킬 것이고, 또 요즘같이 이렇게 여기 산업사회에서는 어떤 이 경제라든지 또 이렇게 공장 돌아가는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변화시켜서 우리들의 삶이 이렇게 손바닥 이렇게 뒤집듯이 참 완전히 이렇게 변화되게 만드신다라는 겁니다. 시편 107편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옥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소금 땅이 되게 하시고, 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또 주린 자들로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거두게 하시며, 또 복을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수를 줄이시며 낮추시는도다. 여호와께서는 고관들에게는 능욕을 쏟아부으시고 길 없는 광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죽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일들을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살아 계셔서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을 할 때 어떤 목표를 가지고 하실 겁니다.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시는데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마음이 높아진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낮추시는 일을 하시고, 또 마음이 낮아진 사람들을, 가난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그러한 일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나라가 아주 그냥 거만하고 아주 이렇게 교만해져서 이렇게 막 높아져서 전쟁을 일으키게 되면 하나님께서도 그 나라를 쳐가지고 그 나라를 아주 이렇게 소멸시켜 버리고, 또 그런 나라 때문에 큰 고통을 받고 어려움에 있는 그러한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또 다시 세우시고 또 이렇게 일으켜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일을 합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가 자기의 잉태 소식을 듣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1장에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는 낮추시는 일을 하시고 또 낮추는 자는 높은 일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언제든지 높아졌다가 또 언제든지 낮아졌다가 하는 일들이 우리에게도 일어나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최종적인 목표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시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잘 믿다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으로 간 사람들에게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끊임없이 낮추시는 일을 하는 것이죠. 네. 오늘 우리가 이제 오늘 살펴보는 이 탕자의 비유가 이것을 또 잘 보여줍니다. 아버지를 떠난 이 탕자가 허랑방탕하게 살아서 자기가 이제 이 가져온 재산들을 다 잃게 되었을 때, 그때 때마침 그 때를 맞추어서 그 나라에 큰 흉년이 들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둘째 아들이 자기가 좀 재산이 조금 있었을 때, 아버지로부터 받은 이 상속이 많이 있었을 때 흉년이 들면 그냥 그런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도리어 그 돈으로 더 큰 돈을 벌 수도 있을 겁니다. 예. 근데 자기의 재산이 다 이렇게 없어질 때쯤에 큰 흉년이 나니까 자기가 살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돼지 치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돼지를 치고 그것으로 좀 먹고 살려고 했는데 너무 주변도 이렇게 막 힘들어가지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조차도 먹을 수 없어서 그가 이제 굶어 죽게 된 것입니다. 예. 이랬을 때 그 아들의 마음속에, 아, 우리 아버지 집에는 품꾼들도 아주 풍족하게 사는데 나는 여기서 그 아들이지만 내가 이렇게 주려서 죽게 되는구나 하면서 마음을 돌이켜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럴 때 아버지는 그를 이렇게 잘 영접해가지고 그에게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또 신발을 신기고 또 소를 잡아서 잔치하면서 이전보다도 그를 또 이렇게 더 좋은 상태로 더 좀 높여주고 그를 이렇게 축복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주 아주 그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환경들을 변화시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때 이 둘째 아들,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이전보다 더 좋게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근데 이러한 하나님의 수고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하나님도 이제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을 이렇게 당할 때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되는 것이고, 돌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시켜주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것입니다. 물론 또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가지고 또 너무 이렇게 부족함이 없이 잘 살다 보면 또 마음이 이렇게 또 이렇게 높아져서 또 다시 마음이 이렇게 세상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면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맞게 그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뭔가 조치를 취할 것이고, 그러면 그가 또 마음이 낮아졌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삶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돌아가야 될 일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을 붙잡고 있어도 더 하나님을 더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물질로 어려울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인간관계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건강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장래가 불안해서 힘들어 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뭔가를 이렇게 벗어나고 싶어 하는데 중독이 돼가지고 벗어날 수 없어서 힘들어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지금 현재 내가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면 우리는 먼저 해야 될 일은 <clears throat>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건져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 우리 힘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다시 정말 잘 살도록 이렇게 세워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물론 반대로 우리가 너무 잘 살고 있고 부족함이 없고 풍족하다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나를 무너뜨릴 수 있고 파기할 수 있고 없게 하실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의 상황에 맞게, 자기의 처지에 맞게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의 삶은 대부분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회복시켜 주시고 이렇게 다시 높여 주시고 다시 이렇게 온전케 해주시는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런 모습이 우리의 자연에서도 많이 이렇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만든 이 자연을 보십시오. 어떤 큰 산에 이 불이 나가지고 좋은 나무들이 다 불타버리고 그곳에 이렇게 시커멓게 이렇게 재만 남는 그곳에 세월이 지나게 되면 다시 이렇게 나무가 자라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물이 흐르고 이렇게 새들이 찾아오고 이 살기 좋은 곳으로 또 이렇게 변화시켜 줍니다. 다시 회복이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몸도 우리가 이렇게 먹고 마시면서 우리가 이렇게 막 성장하고 또 이렇게 자라지만 또 그러면서 이렇게 나쁜 것들도 우리 몸에 생깁니다. 그러면 우리가 밤에 이렇게 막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우리 몸에 이미 좋지 않는 것들을 우리 몸이 스스로 이렇게 정화시켜주는 일을 합니다. 안 좋은 세포들을 이렇게 잡아먹고 그러면서 이렇게 밤에는 사실은 약간은 살이 빠져야 되는 거예요. 자기 몸을 자기가 이렇게 먹는 거죠. 이게 그걸 이 의학적 용어로서는 여기 자가포식이라고 합니다. 세포가 안 먹고 있으면 굶어가지고 자기 몸에 이렇게 세포를 자기가 먹으면서 이렇게 살아나는데, 그때는 이 건강한 세포, 이렇게 좋은 세포를 먹는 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병든 거, 낡아진 거, 좋지 않은 것들을 잡아먹으면서 우리 몸이 다시 이렇게 새로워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또 아침이 돼가지고 이제 우리가 낮이 되면 또 우리가 또 영양분을 이렇게 섭취하면서 또 우리의 몸에 이렇게 세포들이 생기고 또 다시 이렇게 자라납니다. 근데 여기서 성장할 때, 자라날 때 이마 잡초도 같이 생기는 거예요. 예. 어느 땅에 이마 곡식이 잘 자란다라는 것은 뭘 말합니까? 이마 다른 것들도 잘 자란다라는 거예요. 곡식이 안 자라면 다른 것들도 잘 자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또 다시 그런 것들을 뽑아주는 일들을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몸이 그런 식으로 정화시키면서 우리 몸을 다시 이렇게 온전하게, 여기 향상성이라 그럴까요? 그렇게 되도록 건강한 몸으로 만들어가는 일을 끊임없이 하는 겁니다. 하루에도 한 번씩 우리 몸이 이런 일을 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삶 전체를 또 하루에도 한 번이 아니라 몇 번이라도 끊임없이 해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또 한 달을 주기로 해가지고 좀 더 큰 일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 또 어떨 때는 1년에 또 한두 번씩 또 어떤 큰 일들이 자꾸 벌어짐으로써 우리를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정화시키는 일을 하시고, 이렇게 더러운 것들을 이렇게 씻어주는 일을 하시고, 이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이 복된 삶, 천국이 임하는 삶, 온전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몸도 좀 회복하는 것을 잘 하려면, 정말 제가 늘 좀 말씀드리지만 저녁밥 먹고부터는 안 먹어야 돼요. 그다음 날 아침까지도 전혀 안 먹어야 되겠더라고. 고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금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몸이 자기 몸에 안 좋은 것들을 잡아먹으면서 깨끗해지듯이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높아지고 다시 새로워지려면 뭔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한마디로 뭐라고 말하냐면 회개라는 말을 합니다. 회개하라. 그리하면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거죠. 좋은 것들이 이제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회개를 하면 뭘 생각하냐면 죄를 생각합니다. 죄를 회개하는 거죠. 근데 죄가 생각이 날 정도면 그 사람은 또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게 죄가 뭔지 구체적으로 생각이 안 나서 회개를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죄를 가장 쉽게 찾아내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회개하는 방법이 뭡니까? 내가 뭐 거짓말을 하고 뭐 내가 뭐 게을렀고 뭐 내가 뭐 다른 사람을 이렇게 해쳤고 이런 것이 있으면 뭐 회개해야 되겠지만, 사실 또 그런 것과 연관해 가지고 우리는 여러 가지 변명도 할 수 있고 또 그럴 만한 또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회개가 안 됩니다. 근데 이러한 죄보다도 더 근본적인 죄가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내 혼자 힘으로 살아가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회개라는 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그 자체가 회개인 겁니다. 왜요? 가장 큰 죄가 기도하지 않는 죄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면은 회개하는 거예요. 말로는 하나님 나 회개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세요. 그러지 말고 그냥 내가 현재 지금 어려우니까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은 되는 거예요. 시편 107편에는 어려움이 이렇게 당한 사람들이 이렇게 몇 케이스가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광야를 가다가 이렇게 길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막 이렇게 막 굶어서 이렇게 목이 말라서 이제 죽을 상황이 됩니다. 이럴 때 그가 한 일이 뭔지 아세요? 회개를 했는데 다른 건 아니에요. 여호와께 부르짖는 거예요. 뭘 부르짖겠어요? 하나님, 나 지금 이 광야에서 가야 될 길을 찾지 못했습니다. 나 이러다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고 나 곧 죽을 것 같습니다. 저녁이 되면은 무서운 짐승들이 와서 나를 잡아먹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예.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미 감옥에 갇힌 사람이 또 나오는데 왜 감옥에 갇혔는지도 이야기합니다. 그가 죄지어서 감옥에 갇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그늘에 앉고 곤고와 또 쇠사슬에 매어서 고통 중에 있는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고통을 주어서 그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였으니까 그가 아무리 도움을 구하려고 그래도 도와줄 사람이 없잖아요. 감옥에서는 누가 그 소리를 듣습니까? 그래서 그가 한 게 뭡니까? 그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감옥에서 인도하여 내사 그를 이렇게 그곳에서 풀어나게 해주셨다. 자유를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면 천국이 임하는데 우리가 어려울 때 가장 중요한 회개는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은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생긴 원인이 뭐고 누구 때문에 이런 생기고 내가 뭐 어쩌고 저쩌고 분석하고 설명하고 그러지 마십시오. 그럴 시간에 우리는 더 고통이 더 찾아올 뿐이에요. 사실은 뭐 원인을 따지다 보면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도 없어요. 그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은 것이 죄였는데 이제라도 기도하겠다라는 겁니다. 정말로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그때요. 이때 기도할 때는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하고 우리가 평상시 때 한마디로 잘 나갔을 때 기도하는 거하고는 좀 이렇게 좀 다르게 기도해야 될 것은 당연할 겁니다. 우리가 보통 회개한다 그러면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무릎을 꿇고 또 가슴을 치면서 안타깝게 이렇게 회개하는 게 진짜 회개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뭐 잘 나갈 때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기도는 그냥 평범하게 기도하면 되겠지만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여기에서 하나님 나 좀 건져 주십시오 하는 기도는 정말 부르짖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예. 같은 기도라도 이건 회개와 연관된 기도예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동안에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내 힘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서 내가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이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으로 삽니다. 하나님 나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매어 달려서 부르짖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회개로 인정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말씀을 보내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절망에서도 우리는 소망을 찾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일을 너무너무 많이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한 나라의 대통령도 이렇게 게으른 대통령이 이렇게 대통령 자리에 오르면 나라가 변화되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바뀌질 않아요. 이만 나쁜 제도들이 그냥 그대로 계속해서 유지돼 가지고 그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부지런하고 일을 많이 하는 대통령은 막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 찾아가가지고 문제가 뭔지를 파악해가지고 그 제도를 바꾸고 또 그를 이렇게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고 막 일들 해가지고 막 나라가 일어나고 세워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정말 우리 하나님은 너무너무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밤낮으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또 못할 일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렵고 힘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정말로 부르짖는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 자체가 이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다가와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이렇게 두고 마치려고 합니다. 미국의 어느 한 어려운 가정에 한 어린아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는데 생활이 너무 어려워서 이 장례식을 이 아버지 친구가 대신 해줄 정도로 가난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는 공사판에 나가서 품팔이 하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이 불행한 가정에 한 아이가 교회에 열심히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붙잡았습니다. 이 가난한 아이가 부유하신 주님의 손을 붙잡은 것입니다. 그는 학교에는 다니지 못했지만 지혜로우신 주님의 손을 붙잡은 것입니다. 참 어린아이가 이렇게 교회에 나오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린아이는 현재 일을 보는 게 아니라 미래를 보거든요. 근데 나이가 들게 되면 현재 우리가 닥치는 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갖다 얽어매니까 현재 일을 보면서 이렇게 미래를 보질 못하는 그러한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 아이는 열심히 교회에 다니면서 기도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앞길을 이렇게 맡기면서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눈을 뜨게 하셔서 소망을 주시고 은혜를 이렇게 내려주셨는데 그가 나이가 이렇게 30이 되기 이전에 뉴욕 주 의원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주 의원이 당선된 다음에 그에게 주어진 게 뭐냐 하면 그 주 은행에 위원이 되고 또 주 농민들 위원들이 되는 자리도 같이 주어졌는데 그는 이미 배운 것이 없어가지고 은행 일도 모르고 이미 농사 짓는 것도 모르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그가 교회 다니는 것 외에는 이 다른 데서는 이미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제 그거 이렇게 은행위원과 또 이렇게 농민위원을 이렇게 그만둘 것인가 이렇게 고민하다가 그가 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혜를 주셔가지고 그 일들을 감당해 가면서 그는 또 열심히 공부하고 앞으로 나아갔다고 합니다. 그는 쉬지 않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결국 1928년에는 뉴욕 주지사가 되었습니다. 전 세계 무역의 중심지인 뉴욕에서 주지사가 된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가 또 하버드 대학과 콜롬비아 대학에서 박사학위까지 받았습니다. 뉴욕 타임즈는 오늘날까지 가장 사랑받고 존경받는 뉴욕 사람으로서 바로 이 엘 스미스라는 사람을 꼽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그가 했던 것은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러한 기도의 생활을 그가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고, 그가 잘 나가고 있을 때도 그가 했던 것은 뭐라고요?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나가고 있을 때 그것을 계속 유지하고 더 잘 나가려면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잘 안 돼가지고 힘들고 어려워서 정말 우리가 회복하고 싶을 때도 또 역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기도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한다고요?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무시로 기도하라라고 말씀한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네. 원인이 뭐고, 뭐 나의 능력이 뭐고, 뭐 상황이 어떻고 저렇고 분석하고 뭐 알아내고 그거 안다고 그가 이렇게 잘 사는 게 아닙니다. 그거 한다고 건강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붙잡고 기도하는 것만이 우리가 가장 이 땅에서 천국이 임하는 삶, 복된 삶을 사는 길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길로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 수 있고 또 우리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도 모든 환경과 어려움에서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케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 줄 믿사오니 우리가 늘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아니하고 날마다 기도하고 수시로 기도하고 항상 기도하고 깨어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좋은 것들을 온전히 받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